기본소득제는 소득이기 때문에 벌어들인 거에서 지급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이 얼마죠? 3만 불입니다. 그럼 연간 4천만 원 정도 됩니다. 평균 4천만 원 정도 되는 액수 안에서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거예요. 그만큼을 어떤 선에선 딱 끊어서 더 어떤 분들한테 더 걷어야 됩니다. 그분들은 손해를 봐요. 시행하는 순간 손해. 이런 제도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세금 신설 없이 세율 인상 없이 기본소득 재원을 마련한다. 그래서 소득세에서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연구의 핵심은 소득세 비과세 감면을 없애는 겁니다. 소득세 비과세 감면, 어려운 얘기죠. 연말정산이에요. 연말정산에서 감면 받으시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1년 동안 병원비를 얼마나 썼기 때문에 얼마를 공제받았고, 교육비 얼마나 썼기 때문에 얼마를 공제받았고, 신용카드 얼마 썼기 때문에 얼마를 공제받았는지 찍히는 그 금액이 비과세 감면입니다. 세액 총액에서 비과세 감면액이 빠지고 나의 실제 세액이 거기 찍히죠. 실제 세액을 실제로 낸 것이 실제 세액보다 많으면 정산해서 돌려받는 그런 개념이 연말정산이죠. 대표적인 게 신용카드. 근데 신용카드 소득공제 없앤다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화를 내요. 내가 조금이라도 이 세금을 덜 낼 수 있었는데 기회가 없어졌다는 생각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신용카드 소득공제로 비과세 감면 많이 받는 분들은 소득이 높은 분들이에요. 당연한 거잖아요. 신용카드를 많이 쓸 테니까. 이렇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소득이 1,000만 원 이하인 분은 신용카드 한 5만 원 정도 혜택을 보셨는데 소득 5억 원 초과하는 분들은 100만 원 넘게 혜택을 받다. 이런 이제 데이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없애자고 하는데 이 모든 분들이 다 반대합니다. 왜냐? 5만 원도 크거든요. 뺏기기 싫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걸 다 없애고 바로 기본소득으로 지급하면 어떻게 될까? 그게 저희들이 했던 시뮬레이션이에요. 그럼 어딘가에서 끊어지죠. 어딘가 아래에 있는 분들은 손해보는 것보다 이익이 많아요. 기본소득 월 30만 원, 연 360만 원이 되니까. 어딘가에선 끊어서 그것보다 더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공정한 과세로 기본소득을 받는 겁니다. 연말정산 없애는 거. 그러면 30만 원 중에서 9만 원 정도 마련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 9만 원 이상으로 혜택을 보고 계셨던 분들은 손해예요. 그리고 이것만 없애도 9만 원씩 지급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월 9만 원씩 모든 국민에게. 기본소득에 과세를 하자는 겁니다. 낯선 개념이실 수도 있는데요. 기본소득도 소득이잖아요. 그럼 과세를 하는 거예요. 근로소득을 우리가 뭐 3억 원 이상 벌면 40% 이상 세금을 낸단 말이죠. 근데 소득이 거의 없으면 한 300만 원, 400만 원 되면 6%만 내요. 기본소득도 똑같이 세금을 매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소득이 많은 분들은 세금을 더 내고 소득이 적은 분들은 그 안에서 세금을 덜 내고 30만 원 안에서 40%를 처음부터 떼고 받는 분이 있고 30만 원 중에서 6%만 떼고 받는 분이 계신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만들자. 그래서 이 19,000원 마련할 수 있다. 모든 국민에게 월 19,000원입니다. 그다음에 탈루소득 잡아내는 것. 이건 이제 사실 우리가 조세 이 정책 연구하는 분들은 항상 하자고 하는 거예요. 공무원 복지 포인트. 이거는 소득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지금 과세 대상 아닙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회사에서 복지 포인트 받으시면은 회사 복지는 대부분 과세 대상이에요. 이상하게 공무원들은. 이런 거 이제 과세 대상으로 넣자는 겁니다. 해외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거 거래했을 때 또 과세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탈루소득 잡아내서 24,000원 정도 마련할 수 있겠다. 그래서 공정한 과세로 13만 3천 원을 마련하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아까 질문 나왔었는데요. 복잡한 수당제도를 정리하자는 겁니다. 우리나라 복지제도에서의 문제를 설문을 해보면 보통 대상자가 몰라서 신청하지 않아서가 제일 많아요. 왜 그러냐? 복잡하니까 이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가서 신청해서 받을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주는, 그냥 가리거나 신청받지 않고 그냥 주는 시스템을 만들자는 게 기본소득제도의 정신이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이렇게 알기 쉬운 복지로 8만 원 정도 마련할 수 있는데 아까 질문도 나왔지만 제일 큰 게 기초연금과 아동수당입니다. 다 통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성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고 30만 원 이하인 급여죠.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통합을 하고요. 그 이외에 두루누리 사업이라든지 구직촉진수당이라든지 근로장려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 모르시죠? 모르시면 못 받아요. 근데 기본소득 다 주니까 일단 다 주고 나중에 소득 생기면 세금으로 걷자는 거니까 일단은 그렇게 하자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까 질문이 나왔지만 30만 원일 때는 모두 다 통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따른 생계급여 수급자들은 51만 원 1인 가구가 받는 사람이라면 그대로 받으실 수 있도록 제도를 존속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소득은 보충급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보충급여 형식이 되는 거죠. 그냥 그분한테는 똑같은 거예요. 대신에 그 수급 대상이 되지 않은 차상위 계층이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한테는 기본소득이 그대로 지급되기 때문에 굉장한 혜택이 되겠죠. 이런 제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자들을 대상으로 더 나아지는 제도는 직접적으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건 그것대로 또 수급자들을 위한 제도를 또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액수가 낮은 기본소득제를 유지할 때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세 번째, 이거는 행정개혁인데요. 황금박쥐 아세요? 황금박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알고 계세요? 혹시 어딘지 아세요?
그 그 지방 쪽.
네, 맞아요. 전남 함평에.
근데 지금 금값 많이 올라서 이익이라고.
굉장히 잘 알고 계시네요. 박쥐가 나왔어요. 희귀종이래요. 그래서 군에서 예산을 들여서 황금 박쥐를 만들었습니다. 전시를 해놨어요. 우리의 세금이 여기,
여러분들의 등록금이 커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세금이 여기 있으니까 와서 구경하세요. 이런 컨셉인가? <laughs> 이런 싶기도 하지만 나름 야심작으로 <laughs> 만들었어요. 없어져야 되는 거죠, 이런 게. 우리가 이 재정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하셔야 될 게 이겁니다. 국가가 세금을 받아서 쌓아놓고 있으면 우린 손해본 거예요. 민간의 돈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가 돈을 아끼면 세금도 깎으면 아낀 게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세금은 똑같이 걷었는데 아껴 썼어요. 돈이 남았어요. 그러면 그건 그냥 민간의 돈이 흡수돼서 쌓여 있는 거죠. 이런 게 대표적인 케이스죠. 쓸데없는 건물 짓는 거, 필요 없는 도로 짓는 거, 도로 보수공사, 보도블럭 교체 연말에 하는 거, 이런 것들 다 그런 것들에 해당되는 거죠, 사실. 그래서 그걸 없애자는 이야기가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효율적 재정 운용으로 87,000원을 마련하자. 불필요한 지방재정 지출 없애고 묶여있는 돈이 엄청 많거든요. 지방정부의 기금 31조 원. 그러니까 예컨대 지방정부에서 우리가 어려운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1조 원을 씁니다. 이렇게 발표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썼는지 딱 보면 1조 원을 기금에 넣었어요. 그러면 그 기금은 은행에 예금을 합니다. 어떻게 된 건지 아시겠어요? 그럼 은행 예금이 이자가 1% 나와요. 그럼 1%를 나눠줍니다. 그럼 우리는 세금을 1조 원을 냈는데 그건 은행에 있는 거예요. 그 중에 1%가 장학 사업으로 쓰이는 거죠. 그런 것들을 풀자는 거예요. 이렇게 차차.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복잡한 지방정부의 이 지출 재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자는 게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합쳐서 87,000원.